아, 큰 강에서 작은 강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와, 야, 노, 노를 저으면서 가시는, 가는 배도 있습니다. 노를 저으면서. 야, 이거 이렇게 조그만 강으로, 와, 예,
목이 없을까? 이렇게 강에. 백사공도 휴게소인가?
그런 것 같은데.
P, parking, parking place.
조그만 강으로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이제 쭉 따라가면은, 위로 가면은 캄보디아 저쪽 나올 거야, 아마.
아, 일로 가면 캄보디아 나올까?
어, 거기서 바로 나잖아. 캄보디아 위쪽에 뭐, 어디까 중국 그런 데 바로 나는 것 같은데?
야, 이 조그만 강줄기로 캄보디아를 간다고? <laughs>
바로, 아니, 여기 말고, 아까 큰데, 여긴 집이고.
아, 그 아까 큰 강으로. 어, 쟤네들은 걸어서 다닙니다. 저 사람들은.
아, 뒤에 사진 먹네.
Hello. 야, 여기 뭐 길이 아주 멋, 멋진 길이 있습니다. 강길로 해서, 어, 이런 길이 있네.